아리야, 태평동 414-8.
안내를 원하시면 안내 시작이라고 말씀해 주세요.
안내 시작.
대전 중구 태평동 414-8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벌곡로, 계백로를 거쳐가는 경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오빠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드디어 한쇼 계기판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모델3, 모델Y 공용으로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보시다시피 순정형, 정말로 진짜 이 차량의 순정 스타일로 딱 맞게 설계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 제품을 준비한 이유는 사실 이 테슬라 모델3의 실내를 보시면 계기판이 없고 가운데 이 큰 디스플레이만 있는데, 사실 이 디스플레이의 내비게이션이 지금 티맵이 들어가 있다고 해도 과속 정보나 안전운전 정보에 대한 안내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요즘 또 지금 뭐 5030 또 법이 시행되고 있죠. 자, 그래서 뭐 이제 과속이나 신호위반 같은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안내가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아쉬움이 많았는데, 자, 이 안드로이드 기반의 태블릿 스타일의 이 계기판, 이 계기판만 있으면 티맵과 같은 내비게이션을 이용해서 안전운전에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저는 그런 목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오늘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제품을 설치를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고, 설치하고 나서 어떤 식으로 작동이 되는지 간단하게 리뷰를 통해서 이 계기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제품을 장착하기 위해서는 이 대시보드의 이 우드를 탈거를 해줘야 합니다. 자, 탈거하는 법을 보여드릴 건데 정말로 이렇게 하다 보면 이 대시보드에 스크래치가 날 수 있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탈거를 하는 방법은 이쪽에 고무를 좀 벗겨주시고 그 다음에 손을 넣어서 이 카바를 먼저 떼줍니다. 네, 이렇게 떼면은 요 플라스틱 핀 있는데 부러지지 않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밀어넣고 이렇게 눌러줘야 조립이 되는 방식이거든요. 자, 뗄 때는 이렇게 하고 위로 살짝 들어 올리면 이렇게 빠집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카바가 있어요. 예, 삼각형 카바도 손으로 잡아서 천천히, 세게 당기면 파손될 수 있으니까 천천히 탈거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쪽은 탈거가 다 된 거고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탈거해서 우드 트림을 드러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우드 대시보드 트림을 탈거하실 때 이쪽 측면에 있는 이 트림을 탈거를 하셔야 대시보드 우드 트림을 탈거하기가 쉽습니다. 자, 이게 붙어 있을 때 탈거를 하게 되면 이 대시보드에 스크래치를 유발할 수 있으니까 이거를 먼저 탈거를 하시고 진행을 해주세요. 자, 이거를 탈거하시는 방법은 헤라를 이용해서 이쪽 측면에 틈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제껴주시면 이렇게 탈거가 됩니다. 자, 이렇게 클립 타입으로 돼 있기 때문에 파손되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부드럽게 당겨서 이거를 탈거해 주시고 우드를 들어서 빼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양쪽에 이 플라스틱 커버들을 탈거를 했으면 우드를 드러내야 되는데요. 자, 우드를 드러내는 방법은 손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조금씩 이렇게 들어주시면 쉽게 탈거가 됩니다. 이 탈거하실 때 대시보드 스크래치 발생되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탈거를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ambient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ambient 배선을 좀 정리를 하고 작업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탈거한 우드 트림을 밖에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이 모니터를 장착하는데 칸이 있습니다. 이 칸의 기준점을 운전석 맨 왼쪽서부터 이쪽 방향으로 32번째, 32번째 칸에다가 첫 번째 지점을 선택하시고 꼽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예, 여기 이쪽 지점이 되겠네요. 예. 자, 그러면 이쪽 지점에 여기 이쪽에다가 고정을 해주시고 이 동봉된 브라켓에 피스를 고정을 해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드의 계기판을 설치를 완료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단단하게 흔들리지 않게 잘 고정됐고요. 하단부에 선 잘 나와 있습니다. 자, 브라켓 고정 다 잘했고요. 자, 이제 이렇게 고정이 끝났으면 이제 배선을 차량에 연결을 해서 이쪽으로 끌어와서 연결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배선 연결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최종 조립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계기판 배선을 연결하기 위해서는 요 잭을 하단부에 장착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하단부에 이 카바가 있습니다. 카바 이쪽에 안 보이네. 이쪽 하단부에 카바를 탈거해 주시고 제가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기가 어려운 각도다 보니까 따로 사진을 첨부해서 이 선에 이 잭의 장착 위치를 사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참고하셔서 장착하시고 배선 끌어올려서 위로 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래 이제 그 컨트롤 박스에 이 케이블을 연결을 해주시고 이쪽을 타고 올라와서 요렇게 선 정리를 해서 요 라인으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이나 이 클립 쪽에 간섭이 생기면은 장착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위 라인으로 선 정리를 해주시고 쭉 간 다음에 이 잭들을 아까 그 조립해 놓은 계기판에 꼽고 장착을 완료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GPS 모듈이 있어야 됩니다. 네, GPS 모듈이 있어야 이렇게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GPS 모듈은 자체에 케이블을 연결을 하시고 배선을 이쪽 A pillar 쪽으로 들어가서 위에 이렇게 틈새에 선을 넣어주시고 이렇게 상단 부분에 붙여주시면 깔끔하게 GPS를 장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기판 장착을 완료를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딱 앉았을 때 시안성 되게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이 카메라, 이 핸드폰 이 카메라로 촬영했을 때는 전체 화면이 다 화각이 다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운전할 때 보면은 이쪽 11시 방면과 이쪽 1시 방면이 이 핸들 스포크 사이에서 조금 작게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쪽 20시, 지금 이쪽에 시간이 조금 가려지고요. 이쪽에 라이트 표시등이 조금 가려집니다. 그런데 불편한 정도는 아니고요. 네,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한 요 정도 화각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 제품이 정말 순정틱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이렇게 보시면은 디스플레이의 밝기 조절을 할 때 똑같이 연동이 됩니다. 자, 보이시죠? 네. 자, 이렇게 똑같이 연동이 되기 때문에 전혀 이질감이나 눈부심 현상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 차체의 낮과 밤에 따라 밝기 조절이 자동으로 돼 있는데 그것과 똑같이 작동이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방향지시등을 켜놨는데 순정같이 똑같이 작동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정차 모드이기 때문에 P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하단에 배터리 온도, 현재 외기 온도가 나오고요. 주행 가능 거리가 136km라고 나옵니다. 자, 그리고 시간, 그리고 운행 준비가 됐다는 표시와 함께 라이트 상태가 나오고요. 그리고 우측에는 이제 모터 온도와 모터의 힘, 출력을 보여주는 게이지입니다. 자, 그리고 레인지, 말 그대로 지금 주행 가능 거리, 그리고 이쪽에는 총 주행 거리가 나와 있습니다. 29,846km라고 나와 있네요. 자, 그리고 이게 또 가장 순정틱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바로 이 휠 리모컨을 이용해서 올리면 네, 이렇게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스크린 누르면 스크린이 꺼지고요. 다시 핸들 리모컨을 우측으로 밀면 이렇게 바로 켜집니다. 자, 그리고 카플레이, 아이폰 연동하면 카플레이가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내비게이션에 세팅을 할 수 있고요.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계기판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한번 내리면 내비가 나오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내비에 티맵을 설정해 놨기 때문에 우측 버튼을 누르면 바로 티맵이 연동이 됩니다. 다시 홈으로 돌아가서 우측에는 리모컨이 먹히지 않아서 손으로 이렇게 스크롤을 해줘야 되는데요. 시계, 타이어 공기압, 그리고 모터 상태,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터치감도 일반적인 태블릿과 똑같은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내비의 티맵 내비가 얼마나 잘 작동이 되는지 테스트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비를 작동할 때는 요 가운데 HUD 디스플레이 같은 느낌의 속도 게이지와 차선거리 1단계인데 이거를 조정을 하면 이렇게 숫자가 조절이 되죠. 오토파일럿 사용 시에 되는 앞차 간 거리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방향지시등과 숫자 표시가 이렇게 원하는 위치로 움직일 수 있어서 편리하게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리야, 우리 집으로 길 안내해줘.
대전 유성구 원내동 199-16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유성대로 진장로를 거쳐가는 경로입니다.
자, 이렇게 내비 음성 인식까지도 잘 되고 있고요. 자, 속도 게이지도 순정하고 똑같이 연동이 돼서 이게 이제
2.8km 앞 교촌 삼거리까지 직진입니다.
그 버벅임 없이 바로바로 속도 게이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악셀을 밟았을 때도 속도가 순정처럼 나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내비 화면을 보고 싶지 않을 때에는 백그라운드 모드로 이렇게 설정을 하셔도 이 가운데 티맵 미니창이 뜨기 때문에 전혀 지장 없고, 또 그리고 음성으로도 안내가 계속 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도 주행을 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 한쇼 계기판 리뷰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자세한 내용과 이 제품에 대한 상세한 작동 리뷰는 따로 영상 만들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